자, 수능 특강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유닛 십육, 페이지는 백십이 페이지, 유닛 십육, 페이지는 백십이 페이지. 논술형 practice, 논술형 practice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글은 요약 어, 문장이 될 것이고 밑에 요약이 나옵니다. 그래서 미리 답을 다 적어놨습니다. 요약. 어, 여기 보면 끊임없는 변화가 정상적이고 미래의 개선이 예상되도록 어, 이러한 배열하는 문장이 있고, 두 번째는 본문을 찾아 그대로 적어 다 적어놨습니다. 일단 여기 요약이니까 우리는 요걸 표시를 잘 해두고 우리는 어, 기억을 해주도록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 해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별표 칩니다. 별표. 이 글의 요약, 요약, 주제문입니다. 자, 이 글은 기본적으로 기술 발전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기술 발전, 그죠? 기술 발전은 자, 우리의 기대치를, 우리의 기대치를 shift, 어, 옮겨주 놓고 있다. 우리의 기대치를 옮겨 놓고 있다. 문장 끝났으니까 making 나왔습니다. 요것은 making, ing. 아, 분사 구문 이렇게 봐주면 되겠죠. 분사 구문. 뭐 하도록 하면서, 만들면서 이렇게. 어, 끊임없는 변화 목적어 normal 목적격 보어. 요거 일 번 첫 번째 부분. and 다음에 요거 이 번 두 번째입니다. 미래의 개선 목적어 anticipated 목적격 보어 예상되더라. 그죠? 이렇게 만들면서, 그러니까 해석해 보자면 어, constant change 끊임없는 변화가 이게 정상입니다. 계속 계속 바뀌는 겁니다. 오늘도 바뀌고 내일도 바뀌고 다음 주도 바뀌고 변화가 일반적이다. 정상이다. 그 다음에 미래의 발전 이런 것들이 다 예상이 된다는 거죠. 그렇게 만들면서 결국 이 기술 발전이라는 것은 우리의 기대치를 자꾸만 옮겨놓고 있다. 하지만 now 요즘은 there is concern. 자, concern이라는 것은 이제 걱정입니다. 걱정. 우려감, 걱정. 요즘 이런 걱정이 있습니다. 접속사 that이고 어, 앞에 있는 concern이란 명사를 보충 설명하는 동격 접속사 that입니다. 동격.
접속사 동격 되겠습니다. 어, 자, 어떤 요즘 걱정이냐면은 바로 이 속도와 profoundness, 심오함, 어, 심오하다. 심오하다. 너무 깊다 하시면 깊이. 그 속도와. 그 속도와 깊이가 뭐가? 자, 이 변화 됐지요? 이 변화의 속도와 깊이가 어떻다? Make it 나오네요. 일단은 it 동그라미 치고 요거 it 그 다음에 to 이렇게입니다. 그죠? 음, 뭐 다른 색깔을 해보자면 자, it 동그라미 여기 to 이렇게 그죠? 그래서 어, 앞에는 가목적어, 뒤에는 뭐다? 진목적어 여기 있죠 이렇게. 그 다음 중간에 들어오는 것은 뭐다? 중간에 들어온 것은 이 to 부정사의 뒤에는 to 부정사의 이런 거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이렇게 됐습니까? 자, 변화의 깊이와 그 속, 어, 그 속도가 결국은 뭐다? 목적격 보어, 목적어를 어렵게 만듭니다. 목적어를. 저 목적어 뭔데? 의미상의 주어. 일반 사람들이 to assimilate them. 자, 이때 them이라는 것은 바로 앞에 있는 changes. 그 변화를 assimilate. 위에 주석이 나옵니다. 받아들이다. 받아들이는 것이 어렵도록 만들 수도 있다. 라고 하는 concern, 그런 걱정과 우려가 존재한다. 자, 기술 발전이 우리 기대치를 매번 바꿔놓고 있다. 끊임없는 변화는 일반적이고 어, 미래의 발전이라는 것은 예상되는데 하지만 요즘 이런 우려, 걱정이 있다. 그 변화의 속도와 깊이가 일반 사람들이 그것을 받아들이기에 상당히 좀 어려울 것 같다. 라고 하는 걱정과 우려가 있습니다. 됐습니까? 요약 별표칩니다. 자, 그러면 위로 올라가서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지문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ith technology 나옵니다. 노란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기술 발전과 함께. 자, 앞에가 with 명사, 부사가 나오니까 주어 동사 뭐 됐다? 도치됐으면 자동사는 바로 도치해버립니다. 이렇게. 다음과 같은 아이디어가 나타났다. 자, 아이디어는 어떤 아이디어? 자, 뒤에는 동격, 어, 접속사 that입니다. 이렇게 접속사 that. 앞에 있는 아이디어를 보충 설명해 줍니다. 이런 걸 동격.
접속사 that. 됐죠? 자, 어떤 아이디어냐면은 혁신과 novelty는 새로움이다. 새로움. 혁신과 새로움이 바로 intrinsic component. 좀 어려운 단어이긴 한데 본질적 어떠한 요소. 됐습니까? 혁신과 새로움이 결국은 이 civilization, 이 문명이 가지고 있는 문명의 본질적 요소이다. 결국 문명은 뭐다? 혁신과 새로움이다. 그 얘기입니다. 혁신과 새로움. 기술이 나오면서 혁신과 새로움, 이것이 바로 문명의 어떤 어떤 본질이다 라고 하는 아이디어가 나왔습니다. 저거 문법 별표 쳐놓고 이렇게 도치. 자, 끊임없는 변화, 계속 끊임없는 변화입니다. 변화. 기술에 있어서의 끊임없는 변화, 기술, 사회, 경제까지 이게 주어입니다. 그 다음 뒤에 동사지요. 이런 것들은 너무나도 so 동그라미, so가 나오면 뒤에 뭐 나온다? that이 나오겠죠. 자, ingrained, 깊이 스며든, 이런 걸 깊이 스며든 ed 붙여놨습니다. 과거분사 피피. 우리 일상생활에서 너무나도 깊이 스며들어서. 다시, 자, 이러한 끊임없는 변화가 우리 일상생활에서 너무나도 ingrained, 깊이 스며들어서. 자, it이 나옵니다. 가주어. to는 뭐다? 진주어 되겠지요. 그래서 진주어 that 이하를 이해하는 것은 사실은 어렵다. 그런 내용입니다. This state of affair, 이러한 사건, 이러한 일, 이러한 일들, 이러한 일들, 사건. State of affair, 일입니다. 이 사건 일. 자, 이러한 것들이 결국 끊임없는 변화가 우리 생활에 계속 침투해 들어오는 거죠. 새로움과 혁신. 옛날 고대 시대에는 the rule이 아니었다 라고 이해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자, 룰이라는 것은 어, 일반적인 것. 옛날 과거에는, 옛날 고대 과거에는 일반적인 것이 아니다. 요즘 그렇다 라고 이해하는 게 사실 어렵다. 왜냐하면 이 기술 변화가 너무 우리 생활에 익숙하게 들어와 있어서 옛날에도 그랬을 거다. 옛날에는 이런 게 없었다고 어, 얘 생각이 안 든다는 거죠. 그래서 이해하는 것이 어려울 정도다 얘기입니다. 한 몇백 년 전만 하더라도 이 변화라고 하는 것은 이 변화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 so that 구문입니다. 옛날에 너무 느리죠. 여기 slow, 여기 slow, 여기 어휘입니다. 어휘. 너무 느려서 대다수의 사람들은 expect란 단어는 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expect 나옵니다. expect는 이렇게 목적어 다음에 뒤에 반드시 to 부정사를 목적격 보어로 쓴다. 자, 미래가 to be 하는 것을 대부분의 사람들은 기대합니다. 변화가 너무 느려서 옛날에, 옛날 얘기합니다. 옛날에 a few. a few는 뒤에 복수명사. 어, 몇백 년 전만 하더라도 이 변화라는 것이 너무 늦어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미래가 어떻다? 이런 거 빈칸 추론 나올라요. 이렇게, 이렇게. 별표 치고 빈칸 이렇게 하죠. 과거와 상당히 똑같다. 과거와 어, 많은 부분에 있어서 과거와 똑같다 라고 예상했다는 거죠. 옛날에 그랬다는 겁니다. 자, 어떤 개념은 어떤 개념? 미래가 bring 발전을 가져올 것이다. 사람들의 삶에 라고 하는 개념. 어, 접속사 that입니다. 동격, 동격. 보충 설명이죠. 뒤에 주어입니다. concept. Bring 가져온다. 결국 어, 이게 동사입니다. 동사. 결코 흔하지 않다. 결코 흔하지 않다. 보편적이지 않다. 평범하지 않다. common하지 않다. 미래가 우리 삶에 발전을 가져올 거다라는 생각. 이것은 옛날에는 흔하지 않았다는 거죠. 자, much less 이것은 뭐뭐는 말할 필요도 없이 말할 필요도 없이 이런 뜻입니다. 인기는 말할 것도 없고, 됐죠? 그러니까 popular는 말할 것도 없이 popular는 말할 것도 없이 심지어 common하지도 않는다. 그러니까 이런 아이디어가 미래는 우리 삶의 발전을 가져올 거다라는 이런 생각이 많은 전 세계에 popular 퍼져 있는 유행하는 인기 있는 아이디어, 그거는 말할 것도 없이 어, common 흔하지도 않았다. 보편적이지도 않았다. 그런 내용입니다. 자, 여기서는 정확한 해석. 정확한 해석. 해석. Popular는 말할 것도 없이 common하지 않았다. 인기는 기대도 안 해. 인기는커녕 어, 평범하지도 않았다. 자, 이러한 모든 all that이 변화했습니다. When 뭐 할 때? 이 change가 이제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이제 이렇게 변화가 occur 발생합니다. 어떻게 발생한다? So 동그라미 that 너무 뭐뭐해서 너무 자주입니다. Often 자주. 이 변화가 너무 자주 일어나서 이 변화가 not only 나오네요. Not only 다른 색깔 해볼까요? 이건 파란색 해보지 뭐. Not only 그 다음에 but also, also는 생략. 어, perceptible 인지될 수 있는. 밑에 뭐 주석이 나와 있긴 하지만 인지될 수 있는, perceptible 인지될 수 있는. 다음 expected, expected 예상되는, 기대되는. 됐죠? 예상되는, 기대되는. 자, 그래서 이 변화가 너무나 자주 생겨나서 이 변화는 어, 인지될 수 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안다는 뜻입니다. perceptible. 인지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예상되기까지도 한다. 사람들은 다음에 무엇이 일어날 건지를 다 예상도 하고 모든 사람들이 이 기술 변화에 대해서 다 알고 있다. 자, 그런 내용이 되고, 그래서 perceptible 이런 것도 어휘 기억하고 expected도 어휘 봐줍니다. 어휘 이렇게. 자, 이런 상황이 될 때 모든 것이 바뀝니다. 자, 그 다음에 음, 여기까지죠. since, since는 이후로, 아, 이후로, advent는 등장, 출현. 그러니까 기술의 등장 이후 아, 사람들은 expect 기대했습니다. expect는 목적어 다음에 to 부정사. 미래가 뭐다? 새로운 것들을 가져다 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미래가 새로운 것을 가져다 줄 것으로. 그 새로운 것은 뭐다? 바로 that 다음에 주어가 나왔으니 that은 주격 관계 대명사. 우리의 일상생활을 improve 개선시켜줄 새로운 것들을 가져올 거라고 기대했다. 그죠? 기대했다 뜻입니다. 하지만 나왔으면 하지만 우리 일상생활을 개선시켜줄 새로운 것들을 가져올 거라고 기대했다. 그러나 우리 요즘 우리 대다수는 fear 나와서 fear 두려워합니다. 요즘 우리는 두려워합니다. 변화가 그 변화가 자, 그 변화가 뒤에 that은 아, 접속사입니다. 동격 접속사 동격 많이 나옵니다. 앞에 있는 명사를 또 다른 명사가 보충 설명할 때는 우리가 동격 접속사 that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변화가 너무나 빨라서 음, 자, 이런 거 나옵니다. 이게 우리 too to용법 알죠? too to too to 용법 됐죠? too to 용법. 그런데 이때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바로 앞에 나옵니다. 그래서 for 플러스 목적격 의미상의 주어. too to 용법은 어떻게 해서 한다 보통? 너무 뭐뭐해서 할 수가 없다. 이 too to.
너무 뭐뭐해서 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 뜻입니다. 그렇죠? 자, 그럼 여기도 어떻게 너무 빨라서 그냥 too가 하나 더 나옵니다. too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too 일 번, too 이 번. 그럼 어떻게 해석한다? 너무 빨라서, 이 변화가 너무 빨라서 또는 너무 profound 심오해서, 이런 어휘 기억합니다. 깊이가 있는, 심오한. 심오하다면 굉장히 깊다 뜻입니다. 너무 빠르고 깊어서 일반 보통 사람들이 의미상의 주어 them assimilate 이것을 assimilate 받아들이는 것은 어떻다? 받아들일 수가 없다 뜻입니다. 받아들일 수가 없다. Too to 용법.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가 없다. 다시 이 변화가 이 변화라는 것이 너무 빨라서, 너무 빠르고 너무 심오합니다. 그래서 받아들일 수가 있다, 없다? 없다 뜻입니다. 라고 하는 fear 그러한 어, 두려움이 있다. 이런 것을 두려워하고 있다. 아, 여기는 fear가 명사로 쓰이는 것이 아니라 동사로 쓰였습니다. 그러면은 동격이라고 얘기하지 말고 그냥 주어 더하기 동사, 두려워하고 있다. 뒤에 that은 목적어다 이렇게 봐주면 되겠습니다. 그냥 그냥 주어 동사 목적어 역할하는 접속사 that. 자, 우리는 that 이하를 두려워하고 있다. 변화가 너무나도 fast, 빨라서 그리고 심오해서 일반 사람들이 그 변화, change 변화들 복수입니다. 변화들을 assimilate 받아들일 수가 없다는 것을 두려워하고 있다. 아, 그래서 이 부분은 웬만하면 나열 어, 서술 문제는 우리가 보통 부교재는 잘 안 되는데 이렇게 명확하고 충분히 쓸 수 있는 구문이 확실한 문장들은 나열 문제가 충분히 나올 수 있다. 보통은 지시어나 대명사를 지칭하는 문장을 본문에서 찾아라. 아니면 내용을 물어보는 서술이 나오지만 이렇게 명확한 것은 충분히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자, 이 부분은 어, 별표를 써둡니다. 별표 치고 어, 서술 충분히 가능합니다. 내용도 기억을 하고 변화가 너무 자주 일어나다 보니까 속도가 너무 빨라요. 깊이도 깊고 그래서 일반 사람이 사실 받아들이기엔 점점 어려워지지 않나 라는 두려움이 앞서고 있다. 이 문장 서술 기억하고 그 다음에 이 밑에 전체 문 요약하는 이것도 우리가 기억을 합니다. 어떠한 방식이든. 됐습니까? 자, 요 지문도 나름 괜찮기 때문에 삼 회 내지는 오 회 반복해서 읽어줍니다. 문법, 어휘, 내용, 맥락, 글의 전체 구성, 그 다음에 예상 어, 여러 가지 어휘까지. 자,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